안녕하세요. 작업치료사 우정입니다. 이번 주 칠월 둘째 주 인지활동 자료 같이 한번 풀어보실까요? 그럼 이번 주 칠월 둘째 주 인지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미로 찾기를 해볼게요. 출발해서 도착까지 가는 길을 찾아 선을 그릴 겁니다. 길을 찾아보세요. 생각보다 쉬운 길이었네요. 다음은 빈칸을 채워볼게요. 제가 단어 사이사이 빈칸을 만들어놨어요. 어떤 단어가 알맞을지 시간을 드릴 테니 생각해보세요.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 들어갈 단어는 치, 김치찌개가 정답입니다. 두 번째는 고추, 청양고추입니다. 세 번째는 멸, 멸치볶음입니다. 네 번째는 물, 해물탕입니다. 계속 확인해 볼게요. 다섯 번째는 부, 순두부찌개입니다. 그 다음은 복, 떡볶이입니다. 그 다음은 갈, 갈비탕. 그 다음은 비, 수제비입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문제예요. 단어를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정답을 이어서 계속 읽어볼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자전거, 스케이트, 옷걸이, 미끄럼틀, 카메라, 냉장고, 비닐봉지. 마지막 비닐봉지가 정답이 어려우셨을 텐데 맞추셨나요? 그림의 반쪽을 완성해봐요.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고 오른쪽에 반대로 대칭되게 똑같이 그려보아요. 한번 해볼까요? 같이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그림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완벽히 똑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성격이 다른 단어를 찾아볼까요? 칸마다 단어가 네 개씩 있는데 이 중에 성격이 다른 단어를 찾아보는 겁니다. 천천히 생각하고 단어를 골라주세요. 정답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칸에서 오리, 강아지, 하마는 동물로 분류되는데 갈치만 생선이라서 갈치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딸기, 바나나, 복숭아는 과일로 분류되는데 상추만 채소죠. 그 다음 비둘기, 기러기, 왜가리는 조류, 새로 분류되는데 거미만 곤충으로 분류됩니다. 다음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시간을 드릴 테니 생각해 보세요. 바로 정답 확인해 봅시다. 볼펜, 연필, 사인펜은 펜, 쓸 수 있는 필기구인데 지우개만 지우는 도구이네요. 샌들, 구두, 운동화는 신발, 발에 신는 물건인데 모자만 머리에 쓰는 물건이에요. 돼지, 소, 닭은 동물로 분류되지만 무당벌레만 곤충이네요. 벌써 반이나 푸셨어요. 좀만 더 힘내서 풀어봐요. 다음은 시간 문제입니다. 문제를 읽고 답을 맞춰보세요. 은경이는 집에서 회사까지 지하철 타고 삼십 분, 버스로 갈아타고 이십 분, 내려서 십 분을 걸어가는데 총 걸리는 시간은 얼마일까요? 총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 더하기 이십 분 더하기 십 분, 총 육십 분, 한 시간이 걸리네요. 그 다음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주인은 효진이와 저녁 여섯 시에 약속을 잡았는데 약속 장소까지 두 시간 십 분이 걸린다네요. 집에서 몇 시에 출발해야 할까요? 도착 시간에서 걸리는 시간을 빼면 되는 문제예요. 여섯 시에서 두 시간 십 분을 빼면 세 시 오십 분입니다. 세 시 오십 분에 출발하면 딱 맞게 도착할 수 있어요. 이번엔 숫자가 좀 더 복잡해집니다. 은희는 자전거를 타고 한강에 갈 때는 한 시간 십이 분, 올 때는 오십구 분이 걸렸습니다. 자전거를 탄 총 시간은 얼마인가요? 두 시간을 더하면 되겠죠? 한 시간 십이 분에다가 더하기 오십구 분을 하면 두 시간 십일 분이 나오네요. 블록 개수를 세어봅시다. 왼쪽에 나무 블럭이 쌓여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블록 개수까지 세어주세요. 한번 세어볼까요? 총 여섯 개이네요. 그 다음 블록도 세어보세요. 같이 세어볼까요? 총 열두 개이네요. 그 다음 블록도 볼까요? 세어볼게요. 총 여덟 개입니다. 마지막 블록까지 열심히 세어보아요. 세어볼게요.
총 아홉 개네요. 단어를 거꾸로 써봅시다. 왼쪽에 있는 단어의 순서를 뒤집어서 적어보세요. 잠자리를 예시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잠자리를 뒤집으면 리자, 잠이 됩니다. 그 다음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라디오는 오, 디, 라가 됩니다. 하모니카는 카니모하, 사과나무는 문화과사. 그 다음 단어도 한번 해볼게요. 파인애플은 플에인파, 돌솥 비빔밥은 밥빔비솥돌, 오므라이스는 스이라무오, 실내 수영장은 장영수 내실. 모두 맞추셨나요? 틀린 그림을 찾아보세요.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을 비교해서 틀린 부분 다섯 군데를 오른쪽 사진에서 찾아봐요. 정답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칠판을 볼까요? 왼쪽은 이십 년인데 오른쪽은 십 년으로 적혀 있네요. 두 번째는 사람을 보세요. 글씨를 쓰는 손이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는 칠판 아래쪽을 보세요. 칠판 지우개가 왼쪽에는 있는데 오른쪽에는 사라졌어요. 네 번째는 책상을 보세요. 왼쪽에는 인형이 세 개 서 있는데 오른쪽에는 두 개만 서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색연필 생긴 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다르죠? 이렇게 다섯 개를 찾으시면 성공하신 겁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래에 있는 도형들 중에서 네모랑 동그라미가 각각 몇 개씩 있나요? 동그라미부터 세어볼게요. 총 여덟 개가 있네요. 네모도 세어봅시다. 겹쳐져 있는 부분도 네모니까 같이 세셔야 합니다. 겹친 부분까지 총 다섯 개이네요. 이번 주 문제는 좀 헷갈리는 것들이 좀 있었는데 어떻게 잘 푸셨나요? 그리고 저희가 어느덧 같이 한 지 한 달이 넘었더라고요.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